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시편 칠 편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어떤 일을 함에 있어 당신의 주장이 아무리 옳고 거룩하고 진실하고 경건하다 해도 당신은 하나님의 심판을 귀히 여기고 그분의 자비만을 신뢰하면서 두렵고 겸손한 자세로 임해야 합니다. 마카비는 성전에서 패하였고 많은 사람들은 정당한 명분이 있는데도 이기지 못했습니다. 사사기는 이스라엘 자손이 패배한 이유가 하나님의 자비보다 자신들의 의를 더 의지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려움에 처했을 때의 경험을 예로 들어 아무도 자기 스스로 의를 주장할 수 없고 명분이 정당하다고 소요를 정당화할 수 없으며 권세와 법으로 복수를 계획할 수 없다고 가르칩니다. 오늘날 성직자들은 자신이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옳고 현명하고 지혜롭게 보이기를 갈망한 나머지 필요 이상의 언변을 토하거나 감정을 앞세우기도 합니다. 진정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지 않으려면 각자 겸손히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또한 자신의 원수를 위해서도 진심으로 기도해야 하는데 이는 선한 양심을 가진 사람에게는 정당한 명분으로 대적할 수 있는 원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저를 교회로 이끄신 이는 당신이십니다. 하지만 제가 교회에 얼마나 부적합한 자인지 누구보다 잘 아시는 이 또한 당신이십니다. 만일 주께서 인도하지 않으셨다면 저는 벌써 오래전에 파멸했을 것입니다. 저의 온 마음과 입술을 들여 당신을 섬기기 원합니다.
주의 백성을 가르치기 원하며 또한 주의 말씀을 배우기를 갈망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를 당신의 일꾼으로 써주시고 저를 버리지 마시기를 구합니다. 저 혼자서는 어떤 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